이유 없는 가슴앓이. 박성철. 만남을 인연이라고 여기고 살아왔듯 이별 또한 인연이라고 자위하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. 슬프지만 슬프지 않은 것처럼, 아프지만 아프지 않은 것처럼 떠나보냈습니다. 그 후로 비가 내릴 때면 내 몸 한구석 어딘가는 아파왔습니다. 헤어짐이 사랑의 끝은 아니었습니다. 그렇게 그대 떠나감은 나에게 힘겨움이었습니다. 하지만 뒤늦게 알아버렸습니다. 나를 진정으로 힘들게 하는 것의 실체는 그대 떠나감이 아니라 그대 떠남에도 버리지 못하는 남은 내 그리움이었다는 것을.